언니, 알지? 우리 삶을 바꾼 정책 중에 경기연구원에서 나온 게 진짜 많대.
그럼 제일 대표적인 게 대중교통 환승 할인이지. 버스랑 지하철 갈아탈 때 자동으로 할인되니까 교통비 부담이 확 줄었잖아.
맞아. 매일 쓰는 교통인데 이 혜택이 없었다면 상상도 못했을 거야. 이런 게 진짜 삶을 바꾼 정책이지.
그리고 미세먼지 저감 정책도 있잖아. 예전보다 대중교통 무료 운행이나 차량 이부제 같은 걸로 공기가 조금씩 달라졌어.
나는 아동정책이랑 노인복지 정책이 제일 감동이었어. 특히 어르신 무상교통 지원은 부모님 세대한테 큰 힘이 됐거든.
아이들 안전 통학 지원 덕분에 학부모분들의 걱정이 줄어든 것도 큰 변화야.
그냥 보고서가 아니라 생활을 직접 바꾸는 힘이네.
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감동까지 주는 정책.
앞으로도 기대할게요.
경기연구원!
경기연구원!